베스트 드라이버 믿고 탑니다. 들어가시죠.
뭐냐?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오늘 날씨 대박인데요?
좋아, 좋아, 좋아. 어?
약간 서늘한데 햇빛도 적당히 있어서. 체크인이 저희 3시인데 지금 현재 10시거든요. 일찍 그냥 해도 된다 하셔가지고 저희 짐 놓고, 여기 또 좋은 게 그 픽업이랑 데려다 주는 게 다 가능하대요. 그래서 여기서 10분 거리에 미군 부대가 있어가지고 셔틀까지 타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짱 크다.
와, 이런 걸 또 해줘야지. 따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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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3명? 잘 수 있나? 한 명 소파인데? <laughs> 오, 오늘
뭐 욕조도 있어?
우리가 욕조가 꼭 필요하거든요.
야, 상태까지 방금. 상태까지. 우리는 할 수 있다.
Hi. 시합 전에 미식축구공으로 폼 롤러를 합니다.
이게 프로.
생각보다 시원한데?
좋다니까.
오.
여기 지도에서 오른쪽.
맛집 검색 중.
돈가스, 라라코스트.
외관 쪽에 최강 맛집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힌트를 드리자면 어떤 게 있죠? 이 맛집의 힌트.
은근히 되게 또 친숙한 음식이긴 합니다. 아, 보시면 되게 놀랄 거예요. 네.
놀란다는 의미가 좋은 의미에서 놀란 거죠? 너무 맛있어서?
그거를 또 알려주면 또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아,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흡수가 잘 되는 탄수화물을 선택, 거의 탄수화물만, 소고기 조금 있고 요거를 메뉴로 선정을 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해요. 네, 시합 때 이걸 마시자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하나 가져와가지고. 좋지, 이거.
왜 마시는 거예요, 그거?
자, 소화 잘 되지? 바로 쓸 수 있는 당분, 영양소.
나?
이걸로 그냥 쫙 하면은 간단히 먹을 수 있고, 체할 일도 없고.
Oh my god. Oh my god. 포도당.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오케이.
진짜 사는 건가요?
예.
나 내 올리고당은.
<laughs> 올리고 난 가져오세요. 일단 원샷해요, 원샷.
아, 됐어요, 됐어요.
자, 오늘 우리 평택에서 올라오신 분이 또 계십니다. <laughs> 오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한 거의 2시간 반?
와, 미식축구 대회는 오늘 처음이죠?
네.
어때요, 느낌이?
이거 그냥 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서.
우리가 지금 문제가 처음 <laughs> 만나는 팀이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몇몇은 운동을 많이 했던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같이 서로 했던 사람들이고, 몇몇은 정말 처음 보는 사람들이라 그게 좀 걱정되네. 어때요, 형? 어떨 것 같아요?
나 그냥 뭐 재밌겠지 뭐. 근데 공만 안 놓쳤으면 좋겠다, 왔을 때.
공 놓치는 거 다 담아달라고 할 거거든요. <laughs> 박제. Wow. Let's go, ladies. Okay. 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시합장으로 출발해 볼게요. 게이트 앞에 지금 도착했어요. 정말 오랜만이네, 미군 부대. 반갑습니다. <laughs>
파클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약간 지금 상황이 안 좋아진 게 저희가 원래 이 단톡방에 11명 정도가 있었는데 지금 여기 나온 사람은 자, 8명밖에 없습니다. 8대8 경기인데 8명에서 풀타임. <laughs> 네, 그것도 또 이제 게이트도 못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1번 게이트 있다가 또 4번 게이트로 오라 그래서 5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저희가 이제 차가 없었는데 마침 또 생명의 은인. Thank you.
It's my pleasure.
It's your pleasure. Thank you so much. 저희도 너무 순간적으로 당황해서 거기서 한 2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다시 여기 경북대로 넘어와서 우리끼리 그래도 경기하고 연습하고 해서 너무 그래도 뜻깊은 시간? 끝나고 지금 대구 맛집 가려고 왔습니다. 닭고기 껍질인가요, 오늘 메뉴가?
오, 닭고기 껍질?
닭 다리살? 이게 유명해요?
네. 제가 좋아해요.
아, 오케이. 오늘 목적지.
왜요?
와, 이게 뭐라고요?
좀 괜찮아요. 다리살.
닭 다리살?
평생 패겠다.
그거 해야지.
와.
와.
오, 네.
따라와 보세요. 와우. 와, 대박.
와.
와, 상진. 예. 와. 와우.
긴장되네요. 오랜만에 관람차라니. 야.
이거 혹시 맡겨도 되나요? 아, 네. 핸드폰, 잘가, 핸드폰.
내가 너무 잘했나?
<laughs> 오, 아!
네, 투어 시켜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야.
야, 상징까지 방금.
천천히 돌아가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시지명이 됐나?
상진이 한 초반대 20, 20.
지금 한 11? 11 정도 나온 것 같은데 12?